안녕, 또토리티비의 또이요. 오늘 제가 스-, 만져볼 슬라임은요, 바로바로 가을철 슬라임입니다. 탱탱한, 탱탱하고 예쁜 가을철 슬라임입니다. 왜 가을철 슬라임을 준비했냐? 원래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만들려고 했는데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가을철 슬라임만 만들었습니다. 다음에는 겨울, 봄, 여름 그렇게 만들 거니까요. 기대해주세요. 일단 제가 한번 꺼내봤는데요. 와, 색깔이 엄청 예쁩니다. 이거 예뻐요. 뽁뽁이를 한번 해볼까요? 탱탱해가지고 뽁뽁이 소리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잠깐 감상 타임 들어가 볼게요. 와, 엄청 좋죠? 와, 쭉은 잘 안 늘어나요. 막 이렇게 끊겨요. 바풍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제발 미니 바풍! 예. 오, 미니 바풍, 미니 바풍! 다시 바풍! 집은 아니고요. 다시. 와, 소리도 엄청 좋아요. 색깔이 에, 에메랄드 빛이에요. 빛. 그런데 있잖아요. 오늘은 슬라임은 여기까지만 만들 거예요. 제가 그리고 또 할 말이 있는데요. 바로바로 다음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어떤 슬라임을 만들면 좋을지 알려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잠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